해. 자.
궁극기도 한번 써. 어, 어, 도망가.
아이, 진짜. 자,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아, 한 방 쏘고 도망가, 도망가.
어, 자.
아씨, 안 맞았나?
아이, 때려야 돼, 셋.
해.
더블 더블유. 아, 늦었다! 도망가, 일단.
만화재생.
자.
이.
이?
더, 아, 투.
죽여주는구나. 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뭐,
움직여, 움직여야 돼, 니가. 뒤집어 써야 돼. 격이다. 좋아. 예.
우리가 간다.
그래, 지금 지고 있는 건가?
모르겠어. 그런 거, 어, 지금. 다시 눌러. 쓴다고 눌러. 나한테 얘기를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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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너 맞아! 맞은, 맞는다고, 도망간다고!
아, 이미, 아, 도망이 안 가죠. 이미 못 꼈어, 발이.
이,
아, 죽었다.
스카너, 구- 스카너는 안, 안 봐서 모르겠네. 현저하게 줘봐. 오케이? Q가, Q가 기름, E가 불, W가 폭탄.
어,
오케이?
알아.
박주원 내가 다시 전선으로 돌아왔다.
음,
환영하.
갑시다.
있어도 솔직히 울고 싶어. 넌 지금 어딨어? 며칠 전에도 너에게 편지를 보냈어. 언젠간 답장을 받아봤으면 좋겠어. 모든 게 변해도 나를 잊지 마 형주여. 할아버지께 사랑한다고 전해줘. 다른 세상에서도 너를 기울여줘. 세월이 흘러도
빨리 와라.
바로 그거야.
그렇지.
내가 온 맛 좀 봐라.
어!
그대로 계속 내 영혼도 불타오르는구나. 가죽지세. 내 그림자가 드리우는구나.
와, 영어구나. 아, 마나가 부족하다.
야.
돌아가자. 마나 부족하다.
자.
뭐하지?
음. 나도 하자.
그래. 재밌는데?
어, 재밌는데? Yeah. I like that. Yeah. Yeah, you have to go. Okay, you gotta go.
오케이.
Okay, I will see, see you tomorrow. And have a good day.
See you. 못 사, 못 사, 아예. 많이 벌었을 때 아예 사둬야 돼.
왜 이거 물병 사.
못 산다고. 이거 칠백이나 들잖아.
일단 지금 뭐 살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가. 가.
그래 그래, 좋았어.
컨트롤 잘해줘.
응. 볼까? 어떻게 됐는지.
Yeah, what's the problem, 연도?
빨리 가자.
Yeah, goodbye.
와.
Yeah. Yeah, you could type in Korean? How did you do that?
어, 나와. 나와. 뭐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했어?
Q, Q 쏜 거야.
Q 쏜다고 말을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이걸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롤처럼 알아서 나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얘네.
자, Q 쏜다.
아, 해!
됐어.
다시. 아!
자, 아니야, 죽는다고, 맞는다고, 그냥 도망가.
아니야. 타이밍이 늦었어.
쟤 죽어. 그렇지. 알아서 죽는다고. 그렇지. 눈 맞고 죽잖아. 야, 때린다, 때린다. 자.
해. 다시 해.
오케이, 좋아. Yeah.
일 좀 눌러줘.
Yeah, how did you type?
일 좀 눌러줘.
어?
이거를 해. 빨리 봐. 일 눌러. 없으면 빨리빨리 해야 돼. 죽으면은 돈이 깎이니까 최대한 안 죽어야 돼. 안 죽고 버리면 해야 돼.
오케이.
잠깐만.
Q다.
다시.
Q. 어, 안 되지, 왜?
아씨, 안 돼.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일, 일로 써버렸다. 아씨. 다시.
나와.
Q, Q 쏜다.
Q 쏴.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 아무거나 또 딴 것도 막 써봐.
자. Yeah, the how, yeah, how, how do you type in Korean letter?
어.
Yeah, it was good. Cause I'm, cause we playing. 자, 여기서 W 쏜다. W. 오케이. 오케이, W, W.
기다려.
어, 뭔가 맞았다.
달쿠 있잖아, 우리가.
아, 쏜다. 야, 이거, 이거, 일, 일 누른다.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 일, 일.
다시 눌러, 다시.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자, 빨리.
와, 있네요. 자. 자.
아, 근데 우리 미니언, minion이 없어서 도망가야 돼.
야, 도망가, 도망가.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How do you type in Korean letter? 어, 막, 그냥, 아, 씨.
어.
도망가, 도망가라.
아! 도망 안, 아, 그냥 내가 할게, 오빠.
돈 잃었어. 응.
딴 데 신경 쓰고 있으면 이게 할 수가 없어. 물론 채팅 읽어줘야 되긴 하지만. 아, I'm good.
So do you play? So do you playing the Dota two?
아, 죽어가지고 이거 버렸잖아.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You can type in Korean letter by your keyboard.
오케이, 이거 사.
Do, where do you live? 야, 물약 그만 사라니까.
아, 그냥. 물량 안 샀어. 이거 했어.
어, 그만, 그만 사라고.
핵심 아이템 했어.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오케이, 가자.
예.
가자.
또 다 버려버려. 팔아버려.
이거?
어, 팔라고 필요 없어.
이미 샀는데?
팔라고 그러니까.
이거 왜 사? 왜 팔아?
팔어. 물약 사야 돼. 아, 얼마 되지도 않네. 가, 가, 가.
아, 완전 안 돼. 지금, 어쨌든 지금 못 사니까 이거 하나라도 해야 되지 않아?
가. 아니야, 그, 아니야, 그냥 가.
그럼 어떻게 치유할 건데, 맞으면?
그냥 도망가고 다시 해. 예. I will try to try to learn some Korean. I'm next to you. Are you are you Germany? You from?
Really? You're from Germany.
Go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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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remember. I'm sorry. Yeah, yeah. Guten Tag.
그렇지 않다?
Dankeschön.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Yeah. W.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가자. 도망가야 돼. 그냥 도망. 아, shit. 도망가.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지금, 아, 지금 돌아가고 차라리 물병을 사자. 물병을 사.
그래.
거기다 찍어, 바로. 예, guten Tag. Danke, danke.
Danke.
Dankeschön. I'm sorry that we cannot speak in Germany. German, German, German language. I'm sorry.
야, 됐어.
예, 가자. 오케이.
아, 잠깐만.
야, back to battlefield.
아, 어차피 살 수 있는 게 없구나.
없어. 걸어서 하던가 가자. 가자. 룬 몰라요. 저희 룬 몰라요.
어, 모르는데?
롤, 예, 롤 할 때도 몰랐어요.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구해줘, 빨리.
중부 포탑이
아, 이런.
아, 왜 그걸 벌써 써.
파괴되었습니다.
야, W, W, W. 야, 엄청 온다. 한 방에 죽어! 엄청 오잖아.
아,
네 마리잖아, 챔피언이. 어, 한 마리인가?
또 분신, 또 분신, 뭐, 분신 같은 거 썼다.
분신 써서 그런가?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신이라니. Yeah, what up?
로샨이 레디언트의 영웅에게 죽었습니다.
Arnold one, two, three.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가 아래 룬이 이 분 간격으로 나온대.
아, 그렇군요.
강가 아래, 아래 위에. 파죽지세. Yeah, what up, Russian?
아,
But, uh, but we cannot speak in Russian. I'm sorry. 이번에 너무 갖다 박았어. 물병은 세 번 쓸 수 있는 건데 룬 먹거나 집에 오면 다시 찬대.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물병 쓰면 피랑 마나 회복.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정 플라스크랑 비슷한 거네. 그죠?
음. 이거는 이미 돼 있는 거니까 이거는 뭐지? 안에다가 넣어놔도 상관없죠.
그런가?
응, 이미 돼 있는 거니까. 아닌가?
일단 가! 예. 룬에 여러 효과가 있다고요. 룬. 야, 룬 한번 찾으러 가보자. 강가 위아래. 어떻게 생겼어요? 룬이? 야, 너 자꾸 네가 있는 데를 안 봐.
아니, 어디 있는지 보는 거야. 내가 있는 데는 지금 여기 있잖아.
강 따라 한번 움직여보래.
맵 있잖아.
그러니까 너 있는 데를 위주로 봐야지.
아니지, 여기서 보고서 상대가 오면은 얼른 이걸 누르면 되잖아.
강 따라 움직여봐. 아래나 위쪽 둘 중 한 곳에 리스폰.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지? 이건가?
이건 뭐지? 어, 룬, 아, 아니다, 우형님인데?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게 있네.
아,
비밀 상점이다. 비밀 상점이고, 룬은 뭐예요? 신발 왜 안 들고 다니니? 봐봐.
그렇군요. 신발 들어야 되는군요. 아, 그럼 뭘 빼야 되지?
중부 포탑이
이거?
어, 빼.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약 필요 없어.
팔아.
팔아버려.
저건, 저, 저기, 거기에 가서 해야 되나봐.
아, 안 껴져.
거기서 못해. 다시 돌아가! 강 위에 있나봐. 룬은.
이건 먼저 찾아봐, 그럼.
음,
있는데? 못 찾았어.
예.
강 위쪽으로?
예, 집에서만 옮- 옮길 수 있군요.
유황.
그러니까 아까 그 신발 왜 옮겼어?
넵.
야, 우리가 쟤네보다 느린 것 같다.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야. 금방 따라잡았잖아. 쟤네랑.
아니면 진코를 사야 된다고요? 음. 저 들고 다니는 애들.
음,
아니, 강 위에서 룬을 찾아보려고 온 거 아니야. 지금 싸우러 온 거야?
음.
엄청 느리잖아. 이번 저거 팔아버리래. W 때려버려. 야, 씨, 싸야 돼. W. 아, 야, 죽겠다.
아! 왜 이렇게 금방 죽냐, 나는?
아, 빨리 옮겨.
아직 안 부활을 해야지 옮기지. 지금 뭐래? 아, 되네.
옮기잖아.
일 번을 썼어야 되는데 자꾸 까먹네. 일.
예, 이번 내가 해볼까?
음. 누구에게 죽었는지도 땀.
다 뜨지. 시간은 금이지. 시간은 금이지. 오케이.
아우, 이불 밑으로 다 떨어지잖아, 오빠. 밑에 먼지 있는데.
아, 이거 샀나? 안 샀지? 모자 부족하고.